하얀 무늬가 매력적인 공기정화식물 엔조이스킨답서스 예쁘게 키워볼까요? 첫째, 빛. 밝은 간접광을 좋아해요. 햇빛은 좋아하지만 직사광선은 피해주세요. 빛이 부족하면 무늬가 흐려질 수 있어요. 둘째, 물주기. 겉흙이 마르면 듬뿍, 하지만 가습엔 약하니까 배수 잘 되는 화분은 필수예요. 셋째, 온도와 습도. 십팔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가 좋아요. 겨울엔 추위 피해서 꼭 실내로. 공기가 너무 건조하면 잎끝이 마를 수 있어요. 넷째, 번식. 줄기 마디 아래를 잘라 물꽂이하면 뿌리가 금방 나와요. 초보자도 쉽게 번식할 수 있어요. 잎이 노래지거나 끝이 마르면 빛, 물, 습도 체크해보세요. 신호를 빨리 알아차리는 게 중요해요. 엔조이스킨답서스, 오늘부터 같이 키워보실래요?